안녕하세요, 봄비입니다. 이번 겨울 로맨틱한 데이트 코스를 찾으시는 분, 겨울 감성 물씬 풍기는 서울 근교 드라이브 코스 또는 뚜벅이 여행자를 찾으시는 분에게 추천하는 여행지가 있습니다. 바로 겨울에 떠나면 좋을 가평 당일치기 코스입니다. 가평은 비행기 없이도 저렴하게 프랑스, 이탈리아, 스위스를 여행할 수 있고요. 밤에는 오색찬란한 별빛을 볼 수 있습니다. 낭만이 가득한 겨울 여행지로 떠나볼까요? 가장 먼저 케이티엑스를 타고 서울 용산역으로 향했습니다. 서울 용산역에서 내려 바로 승차권 큐알코드를 찍고 일 번 승강장으로 가서 아이티에스 청춘열차로 갈아탔는데요. 아이티에스 청춘열차는 일반 전철 타는 곳과 동일하지만 일반 열차는 아니라서 별도의 승차권을 구매해야 됩니다.
가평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가평역이고 바로 앞에 셔틀버스 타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가평 시티투어 버스는 현재 A코스만 운영하고 있으며 승차권은 시티투어 버스에서 기사님에게 구매하면 되는데요. 참고로 저는 가평에서 아홉 시 이십 분에 출발하는 첫 차를 이용했습니다. 남이섬을 가는 분들은 굳이 가평 시티투어 버스 시간을 맞춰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남이섬은 가평에서 걸어서 삼십 분 거리거든요. 시내버스나 택시를 이용해도 좋습니다. 참고로 남이섬은 십사만 평에 산책로만 하더라도 오 킬로미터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전거를 타는 분도 있고 시티투어 버스나 기차도 지나간다고 들었어요. 하지만 저는 바로 뿌띠프랑스와 이탈리아 마을로 향했습니다. 겨울 국내 여행지로 추천하는 뿌띠프랑스와 이탈리아 마을. 여기서 꿀팁! 뿌띠프랑스와 이탈리아 마을은 하루 전에 네이버페이로 예약을 하면 정말 저렴하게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매표소에서 위로 올라가면 피노키오와 다빈치를 주제로 한 이탈리아 마을, 매표소에서 아래로 내려가면 어린 왕자를 주제로 한 뿌띠프랑스가 나옵니다. 참고로 이탈리아 마을은 뿌띠프랑스보다 두 배 정도 더 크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이탈리아 마을로 떠나볼까요? 국내 최초로 이탈리아 테마파크인 이탈리아 마을로 들어갑니다. 이곳을 제페토 골목이라고 부릅니다. 제페토는 피노키오 동화 속에 나온 목수 할아버지 이름입니다. 가장 먼저 피노키오 모험관으로 올라가 봅시다. 피노키오는 거짓말하면 코가 길어지는 동화 속 주인공입니다. 온갖 시련을 겪다가 결국 진짜 소년이 된 피노키오. 여기서 팁! 피노키오 모험관에서 꼭 피노키오 전망대로 올라가 보세요. 뿌띠프랑스 그리고 청평호까지 한눈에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 제페토 골목 끝에는 다빈치 광장이 나옵니다. 다빈치 광장에서 위로 올라가면 물의 도시라 불리는 베네치아 마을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베네치아 마을 옆에는 토스카나 정통 주택을 재현한 주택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까지 완벽한 방이죠. 방에서 바라본 이탈리아 마을과 청평호까지. 푸티프랑스와 이탈리아 마을에는 다양한 공연이 열리거든요. 미리 공연 시간을 확인한 뒤 둘러보세요. 푸티프랑스와 이탈리아 마을은 각자 다르게 입장료를 받거든요. 그래서 두 곳 중에 한 곳만 선정해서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푸티프랑스 설립자는 원래 페인트 회사를 운영하던 분이었는데요. 프랑스로 자주 출장을 가게 되면서 프랑스 문화에 빠지게 되었고, 이 프랑스 문화를 우리나라 청소년에게 알리고 싶어 이십 년간 공을 들여 청소년 수련원으로 꾸며진 마을이었습니다. 다음 목적지는 비령이. 가평에도 카페거리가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시티투어 버스뿐만 아니라 시내버스로도 갈 수 있는 비령이 카페거리. 이곳은 아침고요 수목원에서 차로 사 분 거리에 자리한 카페거리입니다. 버스에서 내려 가장 먼저 마주한 한옥 카페 고요제. 감각적이고 트렌디한 매력이 돋보이는 아트살롱. 이 근방 카페들은 펜션이나 풀빌라와 함께 운영하는 곳이 많더라고요. 아트살롱은 그램핑도 함께 운영한다고 합니다. 특히 아트살롱은 강아지 동반 카페예요. 풀빌라 카페 모아이.
아트살롱 바로 맞은편에 카페 모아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특이하게 독 모양이 있죠?
모아이 카페 바로 위에 나무 아래 오후 앤 이 호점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녹차 라떼 하나를 주문했어요. 이곳은 빵도 맛있는 카페입니다. 야외 테라스도 있지만 추워서 안에서 녹차 라떼를 마셨습니다. 이제 겨울밤을 즐겨봐야겠죠? 경기도 가평군 상명에 위치한 아침고요 수목원은 약 십만 평의 면적에 약 오천여 종의 식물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가평 시티투어 마지막 코스 아침고요 수목원은 추운 겨울이 되면 색다른 옷으로 갈아입습니다. 어둠이 찾아오면 고요했던 정원에 하나둘 불빛이 들어오는데요. 아침고요 수목원과 오색별빛 정원전은 같은 곳이에요. 오색별빛 정원전은 올해 십이월 삼일부터 내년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삼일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정등 시간은 일몰부터 밤 아홉 시까지, 토요일에는 일몰부터 밤 열한 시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저는 한 네 시 반쯤에 도착을 해가지고 어두워지기 전까지 시간이 좀 남더라고요. 그래서 아침고요 수목원에 들어가서 구내 시설을 이용했습니다. 첫 번째, 한식당 푸드가든.
푸드가든 메뉴 나는 육개장.
저희가 주문한 메뉴는 육개장과 뚝배기 버섯 불고기인데 조미료를 넣지 않아 건강하면서 담백하고 게다가 맛까지 있는 한식 요리였습니다. 그래도 시간이 남는다면 오색별빛 정원전 안에 있는 아침봄 빵집이나 굿모닝 커피를 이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잣나무 숲 아래 한옥 건물 이 층엔 굿모닝 커피가 있습니다. 카페는 토요일엔 밤 열 시까지 운영하고요. 일 층에 자리한 아침봄 빵집은 토요일엔 밤 아홉 시까지 운영합니다. 저희는 당근 케이크를 주문했는데요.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제 소개할 것은 아침고요수목원에서 진행되는 오색별빛 정원전입니다. 오색찬란하다라는 말이 있죠. 이천칠 년부터 시작된 오색별빛 정원전에는 오색찬란한 밤하늘의 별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밤이 아니고 땅에서요. 다 둘러보는 데는 한 시간 정도가 소요되고요. 만약 사진까지 넉넉하게 찍고 가신다면 두 시간 정도가 소요될 것 같습니다. 입구를 지나 오른쪽으로 가면 가장 먼저 고향집 정원이 나옵니다. 여기서 잠시 작품을 감상해 봅시다. 고향집 정원은 잊혀져가는 고향의 모습을 재현한 정원입니다. 고향집 정원을 지나면 분홍꽃잎을 달아놓은 핑크빛 터널, 사랑의 터널이 나옵니다. 마치 사랑이 샘솟을 것 같은 기분이죠? 입구에서 왼편으로 가면 구름다리가 나옵니다. 출렁출렁 흔들리는 구름다리는 총 길이 오십 미터, 주탑 높이 육 미터에 달합니다.
여기는 구름다리에서 보이는 터널입니다. 흔들흔들.
구름다리를 지나면 분재정원이 나오는데요.
분재정원의 핫플은 곰돌이.
어. 어, 저 곰돌이에서 찍자.
삼 미터 곰돌이.
행복의 터널을 지나면 동화의 나라를 연상케 하는 동물마을이 나옵니다. 조그만한 주택, 귀여운 버섯집, 온갖 동물들이 자리하고 있죠. 썰매를 끄는 루돌프도 있고요. 황금말차도 있습니다. 동물마을을 지나 올라가면 인기 있는 포토존 달빛 정원이 나옵니다. 마치 숲을 탐험하듯 덩굴 식물을 지나면 날개 달린 천사가 길을 지키고 있는 하얀 교회가 나옵니다. 여긴 줄 서서 기다릴 정도로 인기가 많은 포토존입니다. 달빛 정원에서 하늘길을 지나 아래로 내려오면 나무 속에서 마치 푸른 바다가 하염없이 반짝이듯 펼쳐지는 아침 광장을 만날 수 있습니다. 바닷속에서 돌고래가 헤엄치는 느낌이죠. 여기서 사진 찍는 꿀팁이 있습니다. 폰으로 찍을 때는 빛이 좀 반사되거나 빛이 좀 나오거든요. 그럴 땐 좀 어둡게 해서 찍는 것이 방법입니다.
어, 카메라 성능 보소.
아침 광장을 지나면 가평 오색별빛 정원의 메인 정원.
여기는 학경정원입니다.
자세히 보면 한반도를 닮은 이 정원은 가장 다양한 색을 만나볼 수 있는 곳입니다. 저는 이곳이 가장 좋더라고요. 오색별빛 정원전에서 꼭 가보야 하는 곳은 정말 여기 학영정원입니다. 학영정원 아래로 내려가면 노란 불빛이 일렁이는 비단길이 나옵니다. 비단길 위에는 제이의 오두막 정원이 있고 그 위로 올라가면 서화연이 나옵니다.
겨울 국내 여행지 추천 끝!
서울 근교 드라이브 코스이자 뚜벅이 여행자도 떠나기 좋은 가평 당일치기 여행 코스. 어땠나요? 그럼 바이!